이천십칠 세상의빛교회 청장년 단기선교 K one 케냐를 원하다. 추운 겨울과 상반되는 뜨거운 나라 아프리카. 이상윤 선교사님이 사역하고 있는 나라 케냐. 그곳으로 세상의빛교회 열아홉 명의 선교사가 다녀왔습니다. 십삼 일이라는 길지만 짧은, 또 짧지만 긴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현장을 지금부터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세상의 빛교회를 시작으로 인천공항, 방콕을 경유하여 나이로비 공항 도착. 나이로비 공항에서 가보롬까지 버스와 비행기로 서른다섯 시간 동안 선교지를 향해 기도와 교제로 나아갔습니다.
두렵게 하지마.
단기 선교 기간 동안 우리 팀은 아프리카의 뜨거운 예배에 은혜로웠고 또 도전받았습니다. 그들의 예배는 기쁨으로 가득 찬 춤과 찬양, 열정적인 기도, 그리고 주님을 목 놓아 부르는 간절함으로 가득했습니다. 영어 통역을 담당했던 신예슬 자매와 함께 김성병 목사의 설교가 케냐에 전해졌습니다. 그날의 설교가 케냐 아이들과 성도들에게 잊지 못할 축복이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우리 선교사들은 미술, 체육, 율동, 음악팀으로 나뉘어 아이들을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무엇보다 아리랑을 배울 때 즐거워하는 아이들의 모습에 새로웠습니다. 우리는 해맑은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 도리어 은혜를 받고 왔습니다.
성이 나를 두렵게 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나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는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을 받아가집니다.
빛이 거의 없는 아프리카의 밤, 집회로 인해 빛과 에너지가 넘쳐 흘렀습니다. 움직임과 소리로 표현하는 스킷 드라마를 통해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 주시는 예수님을, 강기윤 형제와 김상민 형제의 영어 간증을 통해서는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였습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플룻의 선율과 우리의 소리를 들려주기도 하였으며 워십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경배를 율동으로 전하였습니다. 아이들의 호기심 가득한 눈빛에 더욱 힘낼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 찬양을 통해서 마음껏 선포하시고 자신의 것으로 받아가지시기 바랍니다.
청년들은 이동할 때 오토바이를 타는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아프리카를 가로지르는 오토바이의 행렬은 장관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아갖기를 원하는 것을 머리에 그리시기 바랍니다. 입술로 그리고 고백해서 받아갖는 겁니다. 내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시야를 아프리카까지 넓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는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케냐 단기 선교를 통해 많은 것을 느끼게 해주셨고 작정하게 하셨습니다. 지구 반대편 다른 문화와 다른 언어를 쓰고 생김새도 다르지만 하나님 한 분만으로 한마음이 되어 찬양하고 기쁨이 넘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아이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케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하시고 다음 선교를 위해 더욱 기도하도록 하셨습니다. 선교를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 여겼던 우리에게 우리가 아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케 하셨습니다.
단기 선교 일정은 마무리가 되었지만 우리는 케냐를 향한, 열방을 향한 마음을 품게 되었으며 앞으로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아가는 자녀들이 될 것입니다.